네, 지금 이렇게 그래서 음, 보드가 있고요. 그리고 저도 있습니다. 보드를 우리가 이렇게 새로 샀을 때 조립이 다 된 채로 완성되어서 오는 거를 갖다가 컴플리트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엔간하면은 여러분들이 컴플리트으로 보드를 받았을 거예요. 요 안에 부위 설명이나 이런 거는 저희 뭐 영상 많이 찍었으니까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하는 걸로 하고, 자, 보드를 받았을 때 제일 처음에 해야 하는 게 뭐냐면은 내가 왼발로 앞에다가 발을 두고 갈지 아니면은 오른발로 이렇게 발을 두고 갈지 그거를 결정을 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그냥 편하게 내가 가고 싶다 하는 쪽으로 결정을 하시면 되고, 대신에 안 바꾸셔야 해요. 요거는 오른발로 갈지 왼발로 갈지는 안 바꾸시는 걸 추천드려요. 처음에는 한번 정해 놓으면 끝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 시작할 때 왼발을 선택을 했었습니다. 왼발을 선택하신 분들은 지금 제가 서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드를 갖다가 내 왼쪽에다가 두시면 되고, 오른발을 선택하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보드를 옆에다가 둬주세요. 이렇게 서 있는 거를 우리가 정하고 나면은 발을 한번 보드 위에 올려 볼 건데, 보드가 왜 저쪽으로 가지? 네, 보드 위에 발을 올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올릴 거예요. 옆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보드 위에서도 제가 발을 조금 더 앞쪽에다가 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보드 위에서 발을 앞쪽에다가 두고 조금 가까이서 볼게요. 이렇게 우리가 나사가 있으면은 나사에서 한 뼘 정도, 작은 한 뼘 정도 뒤쪽에다가 발 포지션을 둡니다. 그리고 잘 보면은 나름 가운데에다가 맞춰서 뒀어요. 가운데에다가 일자로 포지션을 했습니다. 발을 올렸으니까 이 다리 위에다가 우리가 서볼 거예요. 설 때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요.
발을 둔 다음에 몸을 약간 보드 쪽으로 기울어진 것도 여러분들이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우리가 이렇게 한 발로 서주는데, 서줄 때 보드 위에 있는 발을, 구부렸던 발을 우리가 이렇게 펴면서 우리가 올라와 줄 겁니다. 오면서 펴면서, 그리고 이렇게 한 삼 초는 조금 작고 한 오 초나 육 초 정도까지는 할 수 있도록 연습해 줄게요. 그리고 나서 어? 나 한 육 초 정도 버틴 것 같아 이러면은 여러분들 이따가 다리 힘 풀고 옆에 있는 발로 내 몸을 옮겨서 내려오시면 돼요. 그리고 할 때 보드가 좌우로도 움직이고요, 앞뒤로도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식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침착하게 옆으로 살짝만 기울였다가 다리 펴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가장 기초적으로 보드 위에 발을 올리는 동작이에요. 자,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일단 해봤는데, 어, 그러면은 타고 가는 거는 언제 하나요? 라고 저한테 물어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물어보신다면 저는 대답을 해드리는 게 인지상정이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실제로 앞으로 가는 걸 해볼 거예요. 저희가 앞으로 가는 동작은 푸시오프라고 하고요. 푸시오프를 이제 해볼 건데, 푸시오프를 할 때 우리 아까 전에 배웠던 동작을 조금 응용해 볼 거예요. 몸을 이렇게 기울여서 한 발로 이렇게 서 있었죠? 그걸 조금만 응용해서 이제 이쪽에 우리가 보드 위에 있는 다리에 조금만 힘을 주고, 그리고 이 다리는 살짝 살짝 밀어줄 겁니다. 근데 주의할 점은 몸이 보드 위에 있는 발에서 아래에 있는 발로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면서 밀어주면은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푸시오프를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자, 볼게요. 몸을 이쪽에 상체를 두고 그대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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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발로 버티기 이렇게 해줄 거예요. 자, 내려올게요. 내려올 때는 다리에 힘 풀고 여기 있는 다리는 이렇게 땅에다가 디뎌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몸무게 잠깐 여기다가 두고 쉬어주세요. 자, 다시 여기다 몸무게 갈 거예요. 두고 살짝 살짝 한 발로 버티기. 그리고 다시 내려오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할 거고요. 아마 하면서 허벅지가 좀 땡기실 건데 아주 정상적인 상황입니다.
여기까지 하면은 우리가 한 발로 서 있는 상태에서 보드 위에서 밸런스를 잡는 방법을 알게 되고, 이게 push-off를 할 때 내가 한 발로 잠깐 동안 버텨주는 동안에 밸런스를 지금 연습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발을 우리가 올려서 미는 거를 하게 됐어요. 그러면은 뒤에 있는 발을 옆으로 해서 우리가 뒤에다가 놔줄 겁니다. 뒤에다가 옆으로 해서 놔줄 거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앞에 있는 다리를 살짝 비벼서 옆으로 돌려줄 거예요. 지금 거의 십일자에 가깝게 된 거 확인하실 수 있죠. 내려올 때는 어떻게 하냐면 발 먼저 돌릴 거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발을 당겨서 내려줄 겁니다. 자, 한 번 더. 우리 살짝살짝 밀어준 다음에 뒷발 뒤쪽으로 옆으로 해서 돌리고 그 다음에 앞발을 돌려줄 거라고 했어요. 자, 보세요. 밀고 밀고 뒷발 그리고 앞발. 자, 그리고 네, 처음에는 이것도 무서워요. 자, 앞발 돌려볼게요. 앞발 돌리고, 자, 뒷발부터 내려와 줄게요. 뒷발. 이렇게 뒷발이 닿으면은 앞에 있는 발 떼도 괜찮아요. 편안하게 탈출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뒷발 이렇게. 이제 여기까지 되고 나면은 뭘 할 수 있냐면 뒷발 올리고 앞발 올리고 가다가 내가 속도가 조금 줄었어요. 그러면은 앞발을 돌리고 뒤에 있는 발을 다시 밀어줄 수도 있거든요. 단지 이거 할 때 주의할 점은 앞에 있는 발에다가 몸무게를 많이 준 상태에서 뒷발을 밀어줘야지 다리가 이렇게 째지는 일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볼게요. 밀고 뒷발 앞발, 앞발 돌리고 다시 밀고 밀고 뒷발 앞발. 속도가 빠를 때는 앞발 돌리고 나서 아예 앞으로 걸어가면서 내려주세요. 앞으로 걸어가면서 내려놓으면은 보드가 살짝 밀리면서 하지만 안전하게 우리가 좀 탈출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여기까지 하면은 어, 우리가 기본적인 보드 위에서 밸런스 잡기 그리고 push-off에 대해서 간단하게 해볼 수가 있었고요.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되면은 이제 혼자서 앞으로 가다가 그리고 어? 나 약간 지금 무서운데 싶으면은 그때는 어, 나 내려야겠다 해서 내리는 것까지가 가능합니다. 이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하는 게 지금 할 때 한 발로 버티면서 밀어주는 거 잘 해주고 그 상태에서 안정적으로 버텨야지 여러분들이 속도가 빨라져도 그래도 그 상태에서도 안정적으로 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리는 연습도 조금 신경 써주세요. 내리는 연습 할 줄 알아야지 언제든지 내가 뭔가 앞에 자전거가 있다든지 사람이 지나다닐 때 뛰어내려서 내 몸이 안전해지고 난 다음에 보드를 재빨리 가져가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본 거 우리가 처음에는 발 하나 고르는 것부터 시작했죠. 이렇게 혹은 요렇게. 자, 발을 골라줬으면 어떻게 했죠? 한 발로 서서 버티는 거, 이거부터 먼저 한다고 했어요. 한 발로 서서 버티는 거, 요거부터 먼저 하고 그 다음에는 밀어주는 거예요. 밀고 나서 버티기. 이거 어려워요. 여러분들이 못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상한 게 아니라 어려운 거 맞습니다. 자, 그리고 뒷발, 앞발. 내려올 때는 어떻게 하나요? 앞발 먼저 돌리고 뒷발, 그리고 내려오기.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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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발, 앞발. 내려올 때는 앞발, 뒷발부터 조금 뛰어서 내려오면은 보드 위에서 내가 먼저 내려서 캐치를 할 수가 있다. 여기까지 오늘은 어, 기초, 완전 완전 기초 푸시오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네, 여러분들 다들 안전하게 기본기를 조금 할 줄 알면은 나중에 어딜 가서 스팟을 가서 배우더라도 좀 편하게 배울 수 있으니까, 네. 어, 나 이거 쉬우니까 그냥 대충 해도 돼, 그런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열심히 해서 네, 다음번에 우리 다른 이야기들도 조금 더 해볼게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안녕. 안녕.